어제가 우리 소년부에서 찬양하고 오늘 중등부, 이게 올라갈수록 아이들이 더 주체가 돼서 더 많이 이렇게 참여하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습니다. 어제는 카드 섹션 같이 이렇게 들고 있었더라고요, 우리 아이들이. 혹시 기억나세요? 뭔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너무 행복해요. 네. 우리 아이들에게 그런 고백이 있다는 게 저는 참 행복하고, 그리고 오늘도 그런 믿음의 다음 세대들과 함께 이 새벽을 우리가 깨울 수 있다는 것도 참 행복합니다. 여러분, 행복을 너무 먼 곳에서 찾지 마시고요. 임마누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안에서 그 행복에 젖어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가 시편 119편에서 이 믿음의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무엇을 느꼈습니까? 놀라움을 느꼈죠. 와 할 만한, 하나님의 말씀은 놀랍습니다 하는 그런 경탄이죠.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은 우리의 영혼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울림. 예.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먼저 하나님 앞에 놀라워할 줄 아는 그 감탄에 젖을 때, 네, 그 울림은 이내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떨림이 되지요. 네. 말씀의 자발적인 반응은 억지스러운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뭔가 놀랄 만한 광경을 봤을 때 온 몸과 마음이 거기에 반응하잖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한다는 건 억지가 아닌 것입니다. 놀라워하게 되면 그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에 반응하고자 하는 거죠. 그것을 우리는 순종이라고 합니다. 자, 이와 같은 말씀의 은혜를 우리가 매일 새벽, 매 순간 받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그 어려운 게 아니죠. 저 하늘의 별을 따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장해 주신 은혜는 새벽빛같이 일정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은혜를 어떻게 봅니까? 말씀을 열어서. 네. 열린 성경을 갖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책 브랜드 이름을 제가 소개하는 게 아니고, 근본 성도들이 지녀야 될 성경은 닫힌 성경이 아니고 언제나 열린 성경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으로 보고 입으로 소리내어 읽고 우리의 귀가 그 말씀을 듣고, 이게 거룩한 성도로서의 구별된 삶이겠죠. 우리의 마음은요. 그래서 이 시인이 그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에 떨림이 있고 울림이 있고 변화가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건 그 마음의 끌림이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고백하죠. 같이 봅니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아멘. 막 숨이 차오르를 지경에 있는 그 간절함, 절실함, 이런 표현들이 저는 옛 시인에게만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라 들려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네. 자, 이제 오늘 우리는 계속 이어지는 이 말씀에 대한 감탄으로 이어지는 이 성도의 반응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 137절, 오늘 이 단락의 첫 시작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은 참 옳으십니다. 주님의 판단이 옳으십니다. 네, 하나님은 언제나 의로우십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의 다 감탄이죠. 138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참 성실하십니다. 140절에 하나님 말씀은 참 순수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감탄의 연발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서 말씀은 매 한 가지인데 왜 반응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일까 하는 생각을 해보죠. 다산 정약용 선생이 독서라고 하는 것을 가르칠 때 이런 비유를 했어요. 우물 파기의 비유를 했어요. 석자를 파내면 뭐 석자 정도만 1m 정도 되겠죠? 축축한 흙에 도달하게 될 것이다. 근데 거기에 멈추게 되면 우물은 고사하고 축축한 흙만 보는 거예요. 더 파라는 얘기죠. 6자 정도를 파게 되면 탁한 물이 나오게 될 것이다. 근데 그것만 가지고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탁한 물 나왔으니 여기 이 우물은 꽝인가 봐. 아니요, 조금 더 파 내려가야 되죠. 9자 정도를 파내면 아주 맑고 깨끗한 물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여러분, 우물이라고 하는 그 지면은 부피는 똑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안으로 더 깊이 파 들어가느냐에 따라 맑은 물을 얻는 것에는 차이가 생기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 그냥 표면에만 머무르시면 안 되고, 네, 읽고 그 안에 묵상의 기술이라는 건 우물을 파는 것 같은 거예요. 깊이 들여지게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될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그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물리거나 질리는 것이 아니라 새로워지는 것. 참 신기하죠? 이 세상에 어떤 책들도 몇 번 어느 정도 보면 그냥 싫증이 나고 아, 그런가 보다 싶어요. 근데 성경은 싫증이 나지 않아요. 수없이 많이 성경을 저도 보고 또 보고 또 봐도 질릴 게 없어요. 언제나 새로운 은혜가 이 안에 샘솟는 것이죠. 오늘 우리 성도님들 안에 그런 은혜로 성경을 보는 그런 눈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맛을 보는 거예요. 사실은 이 성경을 비유를 옮겨가자면 음식의 맛을 보는 거죠. 절대 성경은 밋밋하지 않습니다. 네. 이 성경을 우리가 이제 입에 놓고 오물오물 이제 음식을 씹듯이 씹어 삼키게 되면요, 고유의 맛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물론 저와 같이 목회자들이 성경을 연구하고 그래서 성도들에게 전하여지는 그 수준의 기대치는 더 넓고 풍성해야 하는 것이 맞죠. 그리고 일반 성도들이라고 해도 아, 그거 다 목회자들한테만 떠넘기고 아, 그냥 떠먹여만 주세요 목사님, 그러시면 안 되고 우리가 직접 이 말씀을 음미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유명한 뭐 최고급의 요리사 정도까지는 안 되더라도 우리가 집집마다 다 재료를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 먹듯이 성경을 우리가 맛을 보면서 이 말씀을 은혜롭게 대하는 방식은 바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저는 바라기는 성도님들이 너무 익숙해지는 이 대중적인 음식 맛에 길들여지는 것처럼 오늘도 시인은 이 말씀이 파고 또 파고 또 파서 들어가게 되면 엄청나게 새로운 샘물이 이 안에 있다고 가르쳐주고, 씹고 씹고 또 씹으면 이 안에 이 음식 고유의 단맛이 나오잖아요. 밥은 밥맛이 있는 것이고 야채마다 다 고유의 맛이 다르잖아요. 당근은 당근의 맛이 있고 오이는 오이의 맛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다 버무려서 화학 조미료 놓고 만들면 대중 음식이 되는 거죠. 근데 성경 이 말씀이라고 하는 재료 자체가 가지고 있는 맛을 여러분 음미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해석되기 이전에, 설교화되기 이전에 이 본문 자체, 성경 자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맛은 여러분이 씹을수록 맛보게 되어지는 은혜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가르쳐 주시는 거죠. 맛보아 아는 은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또 먹고 또 먹어도 물리지 않게 대하는 성도들에게 허락해 주시는 축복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대할 때 오늘 시인은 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고백은 우리들에게 참 중요한 의미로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라고 하는 것에는 우리 자신의 동의가, 우리 마음의 삶의 어떤 태도가 반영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린 사무엘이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는 그 첫 시작에 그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법을 배웠습니까? 엘리 제사장이 그에게 말년에 사실은 좋지 못했어요. 그러나 말년에 잘한 것 하나 딱 찾아보자면 그의 제자이자 차세대 리더로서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서는 법을 가르쳐줬어요. 자꾸 음성은 들려오는데 이 출처가 불분명하고 뭔지 몰랐던 사무엘에게 엘리가 알았던 거죠. 하나님이 이 어린 사무엘을 이제 부르시나 보다, 쓰시려나 보다. 그러니 사무엘에게 일러줬어요. 다시 하나님도 부르시거든 이렇게 응답하며 나아가렴 하고 말이죠. 그게 뭡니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이렇게 반응해야 그 이후의 말씀이 들린다는 거예요. 정말 그랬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렇게 부르실 때는 그냥 자기 이름 부르는 소리밖에는 안 들렸죠. 근데 태도가 바뀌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를 알고 반응하니까 그 다음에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떤 자세입니까? 성도들이 말씀을 대할 때는요, 듣겠다는 자세로 나아가야 돼요. 아무리 말씀이 쩌렁쩌렁하게 울리고 여러분이 최고급 스피커로 성경의 음성, 음원을 들어도요, 여러분의 마음의 차단벽이 안 듣겠다 하고 내려져 있으면, 샷다운이 내려져 있으면요, 안 되는 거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어야 주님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임하시는 거예요. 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마음의 문이 열리는 거. 그 연다는 게 뭡니까? 말씀하옵소서, 제가 듣겠나이다 하는 거죠. 듣겠다는 얘기는 뭐죠? 따르겠나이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제가 따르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신앙의 가장 기본의 자세이고 또 우리가 주님 앞에 늘 흔들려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모습인 것이죠. 저는 오늘 이런 태도, 하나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이건 판단의 몫을 하나님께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조차도 내가 판단을 하려고 하는 위치를 갖게 되죠. 지나치게 분석적으로 성경을 이렇게 파헤쳐 가려고만 해요. 그래서 말씀을 잘 쪼개고 재미있게 전하고 뭐 이런 것에 와 할 만한 준비는 되어 있는데, 실제로 말씀하소서, 제가 듣겠나이다, 따르겠나이다, 아멘으로 순종하겠나이다 라고 하는 자세는 그보다 더 적극적인 것이죠. 근데 듣고만 마는 것이 아니고 행함으로, 행함으로. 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는 말씀을 듣고 마는 자가 아니고 듣고 행하는 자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말씀이 옳습니다라고 하는 전적인 동의와 듣겠나이다 하는 그런 자세로 나아가게 될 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그제서야 우리 안에 정말 살아 역사하는 운동력으로 일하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따라해 보실까요? 주의 말씀이 옳습니다. 그렇고 말고요. 주의 말씀이 옳습니다. 주의 말씀보다 내 생각이 옳습니다. 아니요. 주의 말씀이 내 생각보다 옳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 경험보다 옳습니다. 언제나 그 기준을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자꾸 우리는 주객이 전도되는 신앙을 갖게 돼요. 내가 살아본 경험에 맞춰서 말씀을 축소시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이에요. 이 피조 세계 안에 갇히는 말씀이 아니고 이 피조된 모든 세계를 가능하게 하게 한 그 원천이란 말이죠. 오리지널이에요. 오리지널이에요. 판단은 내 몫이 아니고 언제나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판단자이십니다 라고 여러분 사무엘이 그랬듯 우리도 주님 앞에 듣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언제나 주의 말씀이 옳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경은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 말씀을 들을 때 다시 한번 우리의 말씀을 듣는 자로서의 위치, 그건 저나 성도님들이나 똑같아요. 저도 말씀을 전할 땐 이 강단 위에 있지만 말씀을 듣는 자로서는 언제나 말씀에 부복하고 엎드려서 따라야 하는 점에는 매 한 가지인 것이죠. 네, 그럴 때 우리가 판단하는 자리에 내려와서 청종하는 자리로 나아갈 때 이 말씀이 이끄는 놀라운 은혜의 세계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자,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주 앞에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 우리 안에 말씀이 다림줄과 같은 기준이 되는 거예요. 기준. 옛날에 벽돌을 쌓아 올려가는 방식이 줄을 먼저 내리잖아요. 반듯하게 수평을 이루는. 안 그러면 아무리 제 아무리 석공이 목수가 눈대중으로 전문가라 하더라도 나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쌓아 올라가면서 보니까 점점 삐뚤어지게 돼요. 여지없어요. 전문가 자기의 짐작을 기준하는 게 아니고 정확한 기준으로서 다림줄을 기준으로 올려가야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성경을 우리는 기준으로 하여 살아갈 때 우리의 열정이 흔들리지 않는 열정이 될 뿐만 아니라 위태롭지 않은 열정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열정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139절입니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어서 자신의 삶을 비출 뿐만 아니라 내게도 옳은 말씀이지만 하나님이 내게만 옳은 말씀일까요? 그건 신앙을 매우 주관적으로 이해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온 세상 천지에 대하여 옳습니다. 네, 우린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법의 문제, 사회 질서의 문제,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울타리에서만 그냥 감도는 그러한 진리가 아니고 온 세상에 확장되어야 돼. 온 세상이 듣고 반응해야 될 말씀이라고 우리는 믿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가장 우선된 내용들이 다 하나님을 기준으로 한 내용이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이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 관심이 되고 우리의 온 열정이 내 나라, 내 이름, 내 뜻보다도 먼저 하나님을 위하여 쏟아부으라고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거죠. 그럴 때 여러분, 이 기준을 가지고 오늘의 세상을 보신다면 이 세상이 발달되고 이렇게나 좋고 우리 학생들에게 있어서도 얼마나 소통이 좋은 세상이에요. 실시간으로 지구 반대편의 사람들하고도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참 편리한 세상, 볼거리 놀거리 너무나 많은 세상. 그런데 이 세상이 점점 어떻게 변화해지고 가냐면 하나님을 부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모든 것을 우리가 혜택을 받으면서 삶에도 불구하고 주인은 없다고 치자는 거예요. 그 옛날 니체라고 하는 철학자는 신이 죽었다고 감히 선언을 했고, 오늘 뭐 유명한 석학 박사들이 하는 말들은 다 뭡니까? 인간의 이 진화의 마지막 단계는 인간이 신이 되는 경지에 진화가 이루어진다, 이런 말들을 하고 있어요. 이게 매우 망령된 이야기들인데 그게 학자의 입에서 나온다는 말로 사람들은 동의를 표하죠. 옳습니다. 당신이 똑똑한 사람인데 그렇게 말하는 걸 보니까 그 말이 옳아요. 근데 성도들은 이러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전히 우리는 어느 누가의 특정의 주장이 옳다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옳습니다. 그리고 그 옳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삶이 다스려질 뿐만 아니라 이 나라가 다스려지고 이 세상이 다스려지기를 바라는 열정, 근데 그것이 오늘 우리가 주의 말씀에 대한 열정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내 주머니 속에 있는 소유물처럼 생각하지 마세요. 이것은 엄청난 파워입니다. 우주의 창조의 질서가 지금도 무엇을 기준으로 돌아가겠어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대로 되라고 말씀하시는 그 안에서 이 모든 질서가 부여되어지는데 오직 하나, 인간 세상 안에만 이 질서가 파괴되어지고 있는 거죠. 무엇 때문에요? 하나님을 부인하고 말씀이 옳습니다가 아니고 내가 옳습니다, 우리가 옳습니다, 집단이면 옳습니다, 나라면 옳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유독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질서 있게 돌아가는 중에 인간의 세상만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거역하고 그렇게 지금 엉망진창이 되어 가는 것이죠. 이러한 세상을 바라볼 때 오늘 성도들 안에는 어떤 마음이 필요할까요? 경건한 슬픔이 있어야 돼요. 네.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거룩한 분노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것이죠. 먼저 경건한 슬픔에 대하여 오늘 시인은 이 마음을 이렇게 시에 담아 고백하죠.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알아서 저들대로 살다가 죽으면 그만인데 하면 눈물 한 방울 날 게 없어요. 그럼 우리의 선한 열심이 우리의 삶만이 아니라 저들의 삶에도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일 뿐이지, 아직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지, 그러나 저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다면 내게 옳은 말씀일 뿐만 아니라 저들에게도 지당한 말씀, 옳은 말씀으로 진리가 들려지기만 한다면 저들의 삶도 변화될 텐데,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게 되면요, 이 시인의 이 눈물이 우리에게 낯설게 여겨지는 게 아니고, 우리도 때때로 세상을 위해 기도할 때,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눈물의 기도에 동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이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나라가, 이 울타리가 든든해야 그 안에 살아가는 우리의 사업도, 가정도, 학교도, 사회도, 심지어 교회도 평안한 중에 신앙을 생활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대로 저 국회 안에, 저 대통령 통치 안에 하나님 말씀의 원리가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우리가 해야 할 것입니다. 경건한 슬픔을 가지고 말이죠. 또 하나, 만약 우리가 예수님의 의로우심에 동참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세상에 죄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죄스러운 분노가 아니라, 이 분노의 감정이라고 하는 건 매우 위험한 것이거든요. 우리가 의분이라고 말하는 건 조심해야 됩니다. 대개 의분이라고 말하지만 자신의 죄성에서 나오는 분노일 경우가 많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성전 정화를 하실 때 분노를 폭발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이런 면도 있으신가 싶을 정도로 낯설게 여겨질 정도 예수님께서 끈을 들어다가 가죽처럼 소나 양을 쳐서 성전에서 막 내쫓으시고 거래하는 사람들의 돈상을 뒤집어 엎으시고 아마 소리소리 지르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성전을 장사치들의 그러한 소굴로 만들어진 놓은 사람들에게 대해 예수님께서 의분을 표출하시죠. 근데 그게 한 인간 안에 분노 정도로만이 아니고 성경은 이렇게 그 분노의 가장 근본된 동기를 말씀해 줍니다. 그게 뭐죠? 같이 한번 보시죠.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괜히 한번 홧김에 그러신 게 아닌 거예요. 말씀에 대한, 그리고 그 주의 전은 어떤 전입니까? 하나님의 집은 말씀의 집이고 거룩한 집이고, 제 장사치들이 자신의 주머니를 채우기 위한 용도로 만들어 놓아야 될 곳이 아니에요. 성전 안에 있는 소는 그냥 소가 아니에요. 예물인 거예요. 성전 안에 양은 그냥 양들이 아니고 제물인 거예요. 근데 그것이 비싼 돈에 팔리느냐, 얼마나 이문을 남겨서 파느냐, 이런 장사치들의 거래물이, 매매물이 되어지는 그 현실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은 말씀의 기준이 선명하니까 그 전을 향한, 주의 전을 향한 불타는 열심을 가지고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에 대한 열정을 가질 때 우리는 세상을 보는 눈이 바뀌게 됩니다. 말씀이 다림줄을 되어 우리에게 선명하게 내려오게 되면 먼저는 나 자신의 인생을 바라보는 기준이 바뀌게 될 거예요. 아, 내가 말씀의 기준에서 지금 어느 부분에 치우쳤구나. 어떤 부분이 지금 이탈되어 있구나. 어떤 부분이 지금 모자라고 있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이죠. 여러분, 가장 빠른 변화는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내 안에서부터 시작되는 변화예요. 근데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나를 비추어 보고 내 안에 일어나게 되는 가장 빠른 변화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고 자꾸 다른 사람의 변화로부터 시작하려고 하죠. 이것도 먼 거예요. 근데 우리는 더 어떤 변화를 한꺼번에 시도합니까? 사회가 한꺼번에 바뀌기를 바래요. 아닙니다, 여러분. 순서는 언제나 말씀을 경청하고 따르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옳습니다. 아멘입니다 하는 내 안에서부터 일어나는 말씀의 열정과 그로 인한 내 삶의 변화로부터 하나님은 하나하나 이 세상도 바꾸어 가신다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말씀의 제일 좋은 적용은 나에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설교를 듣든 성경을 읽든 말씀을 대할 때 제일 좋은 적용은, 아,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구나. 옆에 사람 아니에요. 나에게 하나님이 내 들보를 보시게 하는구나. 이걸 빼내라고 하시는구나. 우리는 악착같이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되도록 내 안에 박혀있는 편견, 내 안에 박혀있는 선입견, 내 안에 박혀있는 잘못된 사고들, 이것이 말씀으로 바뀌어지도록 기도하고 그것이 되어질 때까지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고 하면서 거룩한 성도의 삶을 이루어 가는 것. 이것이 오늘 주의 말씀이 옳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그 말씀에 열정을 갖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는 거룩한 삶의 변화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갈 때, 여러분, 주의 말씀은 부모가 자식들에게 주는 말이 자식들의 입장에서, 우리 오늘 중등부 학생들이 여기 있으니까요, 그 시기가 부모들의 말이 꽤나 잔소리처럼 들릴 시기예요. 그러니까 저항감이 생기고, 아, 왜 나한테 맨날 이런 똑같은 소리만 할까 엄마 아빠는. 근데 부모된 마음에서는 물론 표현의 방식을 세련되게 눈높이에 맞춰 할 필요는 있겠습니다만, 자식이 잘 되라고 하는 말이잖아요. 어느 부모가 자식 못 되라고 하는 말이 있겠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구구절절 이렇게 많은 말씀을 들려주실 때 못되라고, 우리 못되라고, 니네 한번 그렇게 살다가 망해봐 하고 주시는 말씀 한 말씀도 없어요. 잘 되라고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럼 이 말씀 우리가 들을 때 순수한 마음으로 들으셔야 되죠. 아, 주님이 지금 나 잘 되라고 이 말씀 주시는 거구나. 그럼 내가 잘 받아야지. 이게 순수한 신앙이에요. 네. 그런 만큼 우리의 농도 짙은 이 말씀에 대한 열정과 그리고 말씀이 일으키는 변화가 우리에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면 그게 사실인 거예요. 자꾸 아, 날 사랑하시는 거 맞나? 그걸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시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말씀이 옳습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순수한 반응인 것이죠. 오늘 말씀 앞에 그렇게 순수하게 열정을 가지고 나오셔서 이 모든 주옥 같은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이 내게 주신 축복, 은혜로 오늘 여러분 모두의 삶을 새롭게 변화시켜가는 그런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